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옳지. 어이구, 잘하시네. 자, 위로 하실 건데 위에 거는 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노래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손바닥을 딱 펴실 거예요. 요거를 왔다리, 갔다리 네 번씩 손목 운동, 오늘 손목이 탁탁 돌아가게 손목 운동 한번 해봅니다. 왔다리 갔다리 여덟 번이에요. 그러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옳지. 자, 요거 반대로 한번 해봅니다. 시작. 하나, 둘, 몇 개? 또, 또, 옳지. 아이고, 잘하셨어요. 자, 위에를 하실 거예요. 위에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위에 하실 때는 이렇게 허리를 똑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늘까지가 지금 연습을 하게 되니까 하늘 보실 거예요. 허리를 똑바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허리 굽는 거를 방지하면 되죠. 그래서 위를 쳐다보시고 이거 8번 한번 해봅니다. 하늘 쳐다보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옳지. 자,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몇 개?
다섯, 여섯, 일곱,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자, 너무 잘하셨고, 그리고 나한테는 따라해봅니다. 나한테는 당신뿐이요. 옳지. 나한테는 당신뿐이요. 자, 요거 하실 때도 하시고 나중에는 두 손으로 하실 거예요. 두 손으로 손바닥 딱 펴봅니다. 쫙 폈다가 가운데 오는 거 뒤집어서. 옳지. 이렇게 손목 운동. 자, 한번 해봅니다. 네 번 시작. 쫙 펴고 갔다가 뒤집어 옵니다. 옳지. 하나, 세 번 더 해볼게요. 두 번, 또 세 번. 오, 잘하시네. 네 번. 오, 이야, 우리 어머님은 가슴까지 쫙 이런 거 하지도 않는데도 하네. 이야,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꽃피는 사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꽃피는 하면 사랑 한번 해봅니다. 꽃피는 사랑! 출발하면 가자합니다. 시작! 출발! 가자! 오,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꽃피는 사랑 한번 가봅니다. 자, 갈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뛰어봅니다. 따라짜라짜. 옳지. 그렇죠. 아유, 잘하시네. 그렇죠. <laughs> 이래봅니다. 자, 자, 위에 쭉 볼게요. 자, 자, 라라라라라라라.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내 사랑은 당신뿐이죠.
두 번 더. 옳지.
사랑
반대. 네 번. 하나, 두 번, 세 번.
내 손을 두 손 꼭 주세요. 내 생애 마지막 사랑, 눈물로 꽃피는 사랑, 설레이는 마음 어쩔 수가 없나 봐. 내 마음 꼭 줘주세요. 1년에 200년이 지나도 당신뿐이죠. 내 사랑 나의 소중한 그대만 바라볼래요. 이런 내 마음을 알까. 내 사랑 당신뿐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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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하시네. 짜라짜라짜 이렇게 하면서 짜라짜라짜. 자, 이렇게 갑니다.
당신만이 내 사랑이죠.
두 번,
내 마음을 뺏어간 사람.
세 번, 반대.
어머나 내 맘에
옳지. 잘했어.
내 맘에 쏙 들어오세요. 내 생애 마지막 사랑, 눈물로 꽃피는 사랑, 설레이는 마음 어쩔 수가 없나 봐. 내 마음 꼭 줘주세요. 1년에 200년이 지나도 당신뿐이죠. 내 사랑 나의 소중한 그대만 바라볼래요. 이런 내 마음을 알까. 내 사랑 당신뿐이죠. 내 생애 마지막 사랑, 내 눈물로 꽃피는 사랑, 설레이는 내 마음 어쩔 수가 없나 봐.
감사합니다. 그렇죠.
내 마음 꼭 줘주세요.
이렇게.
1년에 200년이 지나도 당신뿐이죠.
그렇죠. 옳지, 이렇게.
내 사랑 나의 소중한 그대만 바라볼래요.
이렇게.
이런 내 마음을 알까. 내 사랑 당신뿐이죠. 내 사랑 당신뿐이죠.
화이팅! 짜라짜. 자, 시작! 이야! 한 번 더 시작! 이야! 오, 박수! 와, 사랑이 꽃이 핀 것 같죠? 아, 너무 잘하셨어요.